네, 여러분, 오늘 채석 가게 왔습니다. 부안이고요. 아, 이 근처에서 오늘 해루질을 할 건데, 네, 여러분, 와, 첫 해루질 이제 시작합니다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다. 와, 진짜 이, 이런 기분에 해루질을 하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와, 그래도 물 빠진 바, 이 바다를 처음 난 걸어보거든. 바람이 많이 불기도 하고, 과연 제가 뭐를 먼저 잡을지. 설마 나와. 저기에, 여기에 하나. 와,
없는데?
에이씨, 아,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아, 이게, 아유, 씨, 뭐야 이거.
껍데기?
야, 나 진짜 기대했는데. 와, 진짜 저 정도, 저 정도. 와, 와, 잡았다. 와, <laughs> 와, 와, 너 진짜. <laughs> 아, 와, 낙지 봐. 와, 아니 틈이 보이더라고.
낙지 어떻게 나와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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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먹을 거네.
와, 낙지 봐. 왕낙지. 골뱅이랑 뭐 물고기도 조금 보이고요. 근데 박하지나 꽃게는 없고, 어, 낙지를 문어 같은 낙지 한 마리, 그리고 또 낙, 큰 낙지 한 마리, 그리고 해삼. 어, 오늘 처음 조과치고는, 아, 제가 오늘 해루질이 처음인데, 이게 바로 제가 두 번째 잡았던 그, 와, 씨. 여러분, 이게 낙지입니다. 낙지 엄청 큽니다. 이게 거의 문어 사이즈만 되고요. 제가 아까 방금 잡았던 거, 그리고 어, 하나 더. 야, 여러분, 이게 이제 떨어져 잡은 게 아니라 제가 물속에서 지금 이렇게 큰 거를 잡은 겁니다, 여러분.